이재명이 헌법재판소장에 김상환 전 대법관을 임명했습니다. 뭐 이재명 쪽에서 믿을 만한 사람이겠죠. 그런데 김형두는 어떡합니까? 헌재재판소장 대행을 맡으면서 헌재소장 하고 싶어가지고 정말 막판인지 처음부터 맘먹고 했겠지만 탄핵에 앞장선 게 김형두 아닙니까? 여러분 기억나시죠? 탄핵 선고하고 나서 문형배가 김형두 어깨 톡톡 치면서 동지 인증을 하고 나가는 그 배반의 장면을요. 김형두는 자신이 될 줄 알았을 겁니다. 근데 이재명이가 왜 김형두를 임명하지 않았을까요? 김형두는 재판 성향이라든가 그 다음에 법원 노조하고 엄청난 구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재명이한테는 토사구팽이죠. 김형두 해줄 것처럼 소장 맡길 것처럼 막 꼬시고 나서 그런 다음에 삶아 먹는 겁니다. 토사구팽. 김형두가 딱 그 짝입니다.